안녕하세요. 다같이 행복하자의 다행철입니다. 오늘은 돈과 욕망만을 쫓아다니는 인간들, 왜 이렇게 사는 것일까요? 라는 주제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세상의 인간들은 자신들이 돈과 욕망만을 쫓다가 아무리 애를 써봐도 돈과 욕망이 채워지지 않아서 거의 대부분의 인간들이 정신과 마음의 병을 앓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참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인간들의 또 다른 병이 있습니다. 인간들이 인생을 살면서 수많은 고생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올바르게 깨닫지는 못하고 또다시 돈과 욕망을 쫓아서 자신들을 속이려고 하는 사기꾼들의 말은 너무나도 잘 듣고 저같이 모든 인간들을 진실로 잘 되게 해 주려고 하는 참된 사람의 말은 배우려고 하지도 않고 들으려고도 하지 않는 아주 심각한 병에 걸려 있습니다. 모든 인간들에게 말을 전합니다. 지금 세상의 인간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있는 그대로를 냉철하게 보십시오. 인간들의 정신과 마음이 건강하게 살고 있는지 아니면 병들어서 살고 있는지를 잘 보시길 바랍니다. 인간들이 돈과 욕망만을 쫓다 보니 자신들을 속여서 피해를 끼치고 상처와 고통을 주려고 하는 사기꾼들의 말은 잘 듣고 인간들의 상처와 고통을 치유하고 진실로 잘 되게 해 주려고 하는 저 같은 사람에게는 관심도 가지지 않고 들으려고도 하지 않으니 이러한 현상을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겠습니까?
참으로 안타깝고 통탄할 노릇입니다. 저는 이러한 인간들을 어찌해야 될지를 끊임없이 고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상생이라는 말을 아십니까? 서로상, 살릴 생, 서로 살린다. 고로 서로가 서로를 잘 되게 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상생이란 글자 속에서도 저는 여러분들에게 서로상이라는 글자의 뜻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만약에 하늘이 당신의 고통을 치유해주고 진실로 잘 되게 해주려고 하는데 당신은 이러한 하늘의 마음을 거부하고 받으려고 하지 않는다면 하늘이 당신을 잘 되게 해 줄 수 있겠습니까? 제 아무리 하늘일지라도 당신이 거부를 한다면 하늘의 은혜와 복을 당신에게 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상생이 안 되는 것이지요. 그냥 상생이 되는 것은 너무나도 간단한데 당신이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냥 하늘에서 당신에게 하늘의 은혜와 복을 주려고 하면 당신은 그냥 감사한 마음으로 받으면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도 좋은 상생이라는 것을 거의 대부분의 인간들이 돈과 욕망에 눈이 멀어서 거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나도 안타까운 인간들을 일깨우기 위해서 다행철이라는 유튜버로 계속 노력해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의 얘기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인간은 올바른 교육을 받아야 진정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다 같이 행복한 세상이 될 때까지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 같이 행복하자의 다행철이었습니다.